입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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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입질. 온다, 야. 옳지. 아이고, 어려. 자, 거의 근 한 오백 미터를 지금 두 번에 걸쳐서 짐을 날랐습니다. 원래 오늘 사실 낮에 삽교 쪽으로 가보려고 했었는데요. 하필이면 또 오늘도 바람이 낮부터 뭐 초속 오, 육 미터 이상 이렇게 잡혀 있습니다. 그래서 어디를 갈까 하다가 여기는 뭐 제가 종종 와서 하는 그런 곳, 아주 바람도 안 타고 지금 딱 포인트가 괜찮을 것 같아서 이쪽으로 한번 나와봤습니다. 자, 여기 지금 올해 얼음 낚시할 때 사실 나오면서 저기 부두를 좀 대가리를 좀 쳐냈어야 되는데요. 대가리를 쳐놓지 않고 그냥 나왔더니 저 위로 넘겨치려니까 자꾸 이 장애물이 있어서 걸립니다. 그래서 오늘은 가슴장화를 신-, 입고 조금 안에 들어간 다음에 저쪽 부들 넘겨치는 쪽으로 해서 살짝 다듬, 다듬고 장대로 뒤에서 좀 물러나서 한번 낚시를 해볼까 합니다. 자, 여기 들어오니까 그래도 다행히 이쪽은 바람을 전혀 타지도 않네요. 아, 지금 뭐 거의 데피기도 전에 두 번씩이나 진빵을 하는 바람에 체력이 많이 소진됐습니다. 자, 일단은 빠르게 배편성을 해야겠다. 아우, 힘이 없네. 그때 제가 잠깐 와서 요 앞에서 이렇게 한 육공대 정도를 던져봤는데요. 생각보다 거리가 충분히 들어갈 것 같은데도 딱 저 부들 끝자락에 딱 걸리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은 아예 가슴장화를 신고 들어왔습니다. 자, 와. 자, 오늘도 뭐 낚시 시간이 짬낚시다 보니까 그렇게 시간도 또 많지가 않네요. 옳지. 야, 거리감이 이렇게 없어서야. 야, 이거 본의 아니게 수중전하게 생겼습니다, 이거.
지금 수중전하게 생겼네요. 원래는 이 뒤로 물러나서 긴대를 치면은 충분히 커버가 될 줄 알고 들어왔는데, 아, 이거 오늘 생각지도 않게 반수중전하게 생겼습니다. 질 것 같은데 짚어드렸네요. 아, 들어갔다. 옳지. 아, 한 마리 나옵니다. 아, 한 마리 나오네. 아, 언제 끌고 갔어, 이거? 옳지. 아, 이게 나무에 걸리네. 옳지. 하나, 둘, 셋. 옳지. 어. 아, 위에 나무가 있어갖고. 아, 한 마리 났습니다. 자, 붕어. 첫 붕어 한 마리 나왔네요. 야, 지금 계속 뭐가 꼼지락거리는 게 한번 올릴 것 같더니 살짝 올린 다음에 가져가는 거를 찾았습니다. 야, 근데 조금 씨알이 작다. 어씨, 바늘 제대로 삼켰네. 자, 자, 여덟 시, 빵 좋은 여덟 시급 되겠네요. 자, 일단 한 마리씩 모아 보겠습니다. 아, 육공 때는 입질이 없고, 어, 이 꽁대 있지? 이 꽁대 있지? 말 끝나기 전에 가져간다. 옳지, 걸었다. 이 꽁대. 야, 아이고, 너무 쳐박혔다. 아, 근데 사이즈가 강해. 야, 이 꽁대 이거 뭔가 거짓말처럼 입질이 들어온 것처럼 세상에 바로 말 끝나기 무섭게 입질이 들어왔습니다. 아, 근데 씨알이 다 고만고만한 녀석들이에요. 충분히 큰 씨알도 붙을만 한데 다 지금 여덟 치, 아홉 치급입니다. 자, 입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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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, 온다, 야, 옳지. 아이고, 씨알이 작아. 아이고, 원줄 걸렸다. 아이씨. 에이, 원줄이 걸렸네. 에이, 원줄이 걸렸어. 아, 지금 멋지게 올렸는데. 어, 씨, 땡겨, 이거. 아, 가져가게 하네. 아, 아유, 너무 잘 돼. 씨는 참 멋지게 올렸는데, 아유, 답 안 나온다, 야. 찌멈춤 고무가 없을 때, 좀 급할 때 쓰는 팁인데요. 기존에 이 찌멈춤 고무 이 철사에다가 지금 원줄이 나무에 걸려서 뜯어졌습니다. 근데 이 찌멈춤 고무를 살리고 싶을 때는 그대로 여기 찌멈춤 고무 철사에다가 넣고 이 매듭을 한번 주신 다음에 이렇게 그대로 이렇게 찌멈춤 고무를 밀어서 이렇게 다시 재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. 뭐 이거 갑자기 찌멈춤 고무가 필요한데 없을 때, 이럴 때 유용하게 이렇게 응용해서 쓰면은 또 찌멈춤 고무를 이렇게 살릴 수가 있습니다.
뭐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그래도 혹시나 또 모르시는 분들 또 괜히 또 찜엄순 고무 없다고 또 일부러 가지 마시고 기존에 원줄 뭐 뜯어진 거 있으면 그걸로 재활용해서 써도 무방합니다. 음, 자, 이렇게. 자, 자, 지금 이제 시간이 한 시 반입니다. 제가 이 포인트에 열 시에 들어와서 한 열한 시부터 한 1시간가량 좀 반짝 입질을 좀 받고요. 지금 약 한 시부터 지금까지 입질이 거의 뚝 끊겼습니다. 뭐 물론 기다리면은 더 한두 번의 입질은 좀 받을 수 있을 것 같긴 하지만, 물론 오늘도 짬낚시를 온 거기 때문에 오늘은 그래도 이 부들 넘어서 한번 펴보고 싶었던 포인트에서 한다는 그 낚시의 의미를 두고 이제 철수를 좀 할까 합니다. 아쉽게도 월척 사이즈는 좀 못 만났는데요. 그래도 짧은 시간 와서 오늘 또 재미나게 즐기고 가네요. 자, 붕어 한번 살짝 계측 한번 해보고 방생하고 바로 살려두도록 하겠습니다. 으아. 어. 자, 사이즈가 이렇게 크지가 않아요. 야, 이거는, 이건 여덟 치, 아홉 치 아니구나. 이거요. 일곱 치네요, 일곱 치. 일곱 치 한 마리. 또 잠깐만. 이놈이 제일 큰 것 같은데, 이놈도 거의 뭐 아홉 치 정도. 자, 잠깐만, 여기 있어. 그리고 이놈도, 이놈은 여덟 치. 잠깐 뒤에가 있고, 이 녀석은 일곱 치 되겠네요. 일곱 치. 뒤가 있어. 어, 이 녀석은 여덟 치. 총 다섯 마리 했습니다. 다섯 마리. 자, 방생하면서 이제 마무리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사진 한번 찍자 그래도. 자, 오늘 그래도 짧은 시간 이렇게 나와서 뭐 큰 씨알은 아니지만 이렇게 잔손만 보고 철수합니다.